이렇게 우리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음, 정리가 됐고요. 자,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비동사의 보어로 쓰였는 어떻습니까? 동명사를 우리가 여기서 이 번 문장에서는 확인해 보셨습니다. 그러니까 어, 국민성을 파악할 때 제일 좋은 것은요, 일할 때 어떻게 하는지가 아니라 일하지 않는 시간에 뭐 하는지 보는 것이 국민성을 파악하는 제일 좋은 방법이라는 겁니다. 우리나라 국민성을 파악할 때 중요한 것은 일을 열심히 한다가 아니라 일하는 시간에 뭐, 일하지 않는 시간에 뭘 하는지. 선진국이 되면 후진국일 때는 이제 돈을 쓰는 법을 잘 모르기 때문에 그냥 돈이 생기면 어떻습니까? 막 술 먹고 음주하고 아니면 어떻습니까? 그렇죠? 퇴폐한단 말이야. 하지만 선진국이 되면 우리는 사람들은 그 돈을 가지고 자기가 일하지 않는 시간에 어때? 예, 그렇게 무분별하게 돈을 쓰는 게 아니라 봉사활동을 하거나 아니면 어떻습니까? 다른 사람을 도와주거나 그 돈을 가지고 이럴 수 있는 분별력이 생긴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파악했을 때 그 나라 국민들을 파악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좋습니다. 이 번입니다. 삼 번입니다. Quickest way입니다. 가장 빠른 방법이죠. 뭐 하는 빠른 방법, 뭐 하는 것에 있어서 ending, a quarrel, 어, 끝내는 것에 있어서, 그렇죠? 다툼을 끝내는 제일 빠른 방법은 뭐 하는 겁니까? 져주는 겁니다. lose it. 그냥 져버리는 거예요. 알잖아요. 그렇죠? 싸웠어요. 속상하죠? 속상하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하겠습니까? 화해해야겠죠? 화해하는 제일 좋은 방법은 뭐 하는 겁니까? 사리 분별에 따지는 게 아니라 그냥 뭐 하는 겁니까? 져주는 겁니다. 내가 참 잘못 생각한 것 같아. 어, 내가 잘못한 것 같아. 미안해. 라고 말해주면 상황 끝입니다. 그래서 싸움을 끝내는 제일 좋은 방법은 져주는 것인데 참 이게 어렵다는 거죠. 자존심이 무엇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참 어렵습니다. 비동사의 보어로 뭘 썼고요? To lose라는 예, to부정사가 보어로 쓰인 것을 여러분 파악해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가장 빠른 방법은 뭐 하는 것에 있어서 싸움을 종식시키는 제일 빠른 방법은 어때? 져주는 것이다. 이런 것들을 파악해 볼 수가 있으실 겁니다. 삼 번이고요. What I meant to tell you is 나오죠. mean 다음에 to를 쓰면 아까 배웠지만 mean 다음에 to를 쓰면 뭔 마기로 마음 먹다 작정이다 할 때 뭘 씁니까? mean 다음에 to를 씁니다. mean to를 쓰면 뭔 마기로 마음 먹다 작정이다. 아시다시피 mean 다음에 뭘 쓰면 명사나 ing 쓰면 뒤에 나온 명사나 ing를 의미하다 뜻이죠. 이렇게 쓰이는 걸 알 수가 있을 겁니다. 뒤에 다음에 to 동사 다음에 뭘 쓰면 A를 쓰면 A 하기로 마음 먹다, A 할 작정이다 뜻이 되고요. 이 명사가 A면 혹은 에이아이엔지면 자, 이 명사를 의미한다 뜻이 됩니다. 여기서는 마음 먹다 to tell이니까 너한테 지금 어때 말해주려고 하는 거, 마음 먹은 것은 바로 무엇이냐? is that이라는 거죠.
그렇죠? 내가 지금 너한테 마음 먹고 지금 내가 너한테 말할 작정인 것은 무엇이냐? that절 이하이다. 그런 뜻이지 않습니까? 내가 너한테 지금 말하려고 하는 것은, 내가 지금 큰맘 먹고 너한테 말해주고 싶은 것은 바로 무엇이다? that절 이하이다. 됐죠? I mean to tell you. 너한테 말하려고 하는 것은 what은 뭐 많은 것이고요. 주어로 뭘 썼습니까? 우리 지난주에 배웠던 what이 주어로 쓰였지 않습니까? 관계대명사 what이 주어로 쓰였고요. 너한테 말해주고 싶은 것은 바로 무엇이다? that절 이하이다. 비동사 뒤에 보어로 뭘 썼습니까? that절을 썼습니다. 절이 나왔네요. 주격 보어로 뭘 썼습니까? 절이 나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내가 너한테 말해주고 싶은 것은 무엇이다? that절이다. 무엇이냐? 그렇죠? 소위 말해서 주판이죠. 주판이라는 것은 makes it easier, 훨씬 쉽게 한다는 겁니다. 그것을 쉽게 한다. 우리가 make, think, find 뒤에 독해하실 때요. 아시죠? make나 think나 아무 생각 없이 문장의 제일 처음에 it을 쓰면 비인칭 주어 it이 아닌 문장의 제일 처음에 뭐가 나오면 it이 나오면 이것은 뒤에 나온 to나 뭘 가리킨다? that을 가리키는 일반적으로 가주어가 되는 거고요. make나 think나 find 이게 일진 동사고요. believe나 consider와 같은 어떻습니까? 이진 동사들, 일진, 이진 동사를 포함해서 이런 동사 뒤에 뭐가 나오면 it이 나오면 마찬가지입니다. it은 뒤에 나온 to나 뭘 가리킨다? that을 가리키는, 이때 it은 뭐예요? 가목적어라고, 뒤에 to나 that은 진짜 목적어라고 이야기합니다. 얘가 가주어고 얘가 진주어듯이 이렇게 표현하는 거거든요. 마찬가지야. Make it easier. 주판이란 것은 어때? 그것을 훨씬 쉽게 했다는 거죠. 그것을 쉽게 했다. 그것이 뭔데? 당연히 to를 예측할 수 있단 말이야. 뭘 파악하는 걸 쉽게 했습니까? to 이하, it은 그것을 쉽게 했다. 그것이 뭔데요? 파악하는 것. grasp는 원래 물리적인 뜻은 뭐하다? 움켜쥐다의 뜻이 되고요. 이것이 어때? 추상적인 뜻은 뭐하다? 파악하다 뜻입니다. 파악하는 것을 쉽게 했습니다. 컨셉, 개념을요. 무엇의 개념입니까? 수학의 개념을 파악하는 것을 쉽게 했다는 거죠. 내가 너한테 지금 말하려는 것이 무엇이냐면 이 주판이라고 하는 것은 훨씬 쉽게 했다는 겁니다. 주판을 통해 사람들은 뭐 하는 겁니까? 수학의 개념을 가장 잘 이해할 수가 있게 되었다는 거죠. 주판을 통해서 수의 원리를 이해할 수 있게 되어 십진법이든 이 수의 원리를 쉽게 이해할 수 있게 되었다, 그런 뜻이죠. 뭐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포함해서요. 이걸 훨씬 쉽게 우리가 손가락으로 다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계산을요. 근데 주판을 통해서 우리는 이 수학의 개념을 훨씬 쉽게 이해할 수 있게 되었다. 이해되시죠? 이렇게 됩니다. 주어를 지금 뭘 썼고요? 주어 자리에 what을 써서 소위 말해서 절이 주어가 됐고요. 보어 자리에도 마찬가지 that을 써서 또 절이 보어가 됐습니다. 아시다시피 that절이 뭐가 됐습니까? 보어가 된 것을 살펴볼 수가 있을 주격 보어로서 지금 that절을 쓴 걸 볼 수가 있으실 겁니다. 이해하시겠죠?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what은 뭐 많은 것의 뜻으로서 지금 당연히 what도 뭐가 됐고요? 주어가 됐고요. 우리가 절로 쓰이는 것 확실할 때는 뭘 쓴다? that을 쓴다. 불확실할 때는 뭘 쓴다?
어때? whether를 쓴다. 그리고 뭐였습니까? 궁금할 때 뭘 쓴다? 의문사를 쓴다. 그리고 what이나 ever는 항상 뭐가 될 수 있다? 주어나 목적어 될 수 있다. 이렇게 배우셨으니까요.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사 번이고요. This is where. 이것이 바로 뭐뭐하는 곳이다. 그런 뜻이죠. This is where. 비동사의 보어로서 지금 where라는 의문사가 나온 내가 만났던 곳이란 말이겠죠. Where I met my type. 그렇죠? 내가 나의 어떻습니까? 진짜 내 타입이었던 너. 그렇죠? 이상형이죠. 이곳이 바로 어떤 곳이냐면 어때? 그 장소라는 것. 내가 너를 만났던 바로 그 장소입니다. 비동사 보어로서 뭘 썼습니까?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 내가 너를 만났던, 그렇죠? 너, 내 타입이었던 너를 만났던, 처음으로 너를 만났던 곳이 바로 어딥니까? 바로 이곳이에요. 이럴 때 쓰였습니다. 비동사의 보어로 뭘 썼습니까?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가 돼서 이것이 바로 비동사의 보어로 쓰인 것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이곳이 바로 그곳입니다. 됐죠? 이곳이 바로 어떤 곳이냐? 내가 내 타입, 나의 이상형, 너를 만났던, 처음으로 만났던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할 때 쓰는 표현이죠. 자, 잘 알려진 사실이다. that절 이하는요. 알렸습니까? 당연히 또 마찬가지로 it이 뭐가 됐고요. 가주어, 뻔하죠. it이 나오면 어떻습니까? that절 이하 딱 보인단 말이죠. 그것은 알려진 사실. 그것이 뭔데? that절 이하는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항상 문장의 제일 처음에 뭐가 나오면 it이 나오면 뒤에 뭘 생각해라? to나 that을 생각해라. it은 가주어고요. 이제는 뭐 이런 사실들이 어렵지 않죠. A known fact, 알려진 사실이다. 그래서 알려진 사실에서 비동사의 보어로 뭘 썼고요? fact를 썼고요. that절 이하는 뭐가 됩니까? it 대신에 쓰인 거 아니겠습니까? it은 가주어, 이하 진짜 주어. 태어날 때부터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처음에 나왔습니다. 예, 이것은 말했죠. 문장의 주어가 제일 처음에 나오지 않고 전치사 플러스 명사 나오면 비정상 문장으로서 강조이다. 태어날 때부터 at birth란 말이야. 태어날 때부터를 강조하는 거야. Females are above males입니다. 여성들이 남성보다 어떻습니까? 한 수 위란 뜻이죠. Above males란 말은 남성보다 더 위에 있다는 뜻입니다. 수준이 위에, 발달 정도에 있어서 어때? 순위 위에 있다는 것은 알려진 사실이라는 거죠. 태어날 때부터요. 여성이 위에 있다는 겁니다. 알죠? 남자 위에 있다. 위치를 나타내는 게 아니라 이 전치사 플러스 명사로서 위치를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이 above males라는 것은 상태를 나타냅니다. 아시겠죠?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여자가 남자 위에 있다. 위치상 남자 위에 있다. 어때? 여자가 남자를 깔아뭉갰다. 위에서 눌렀다. 이런 뜻이 아니고요. 일단 상태를 나타냅니다. 한 수 위라고 하는 어떻습니까? 이거는 하나의 형용사로 쓰인 거, 그렇죠? 주격보 형용사로 쓰인 겁니다. 즉 여성이 남성보다 한 수 위입니다. 뭐에 있어서? 발달 정도에 있어서 항상 어떻습니까? 위에 있다 뜻이거든요. 위치상의 우위가 아니라 어떻습니까? 상태적으로 뭐야? 위에 있다 그런 뜻입니다. They don't make noises. 그들은 나오죠. 예. Don't make, 그렇죠? As much as girls do. 그렇죠? 나오지 않습니까? 그죠? 남성들은 많은 소음을 내지 않습니다. 그렇죠? 소리를 내지 않습니다. As much as 뭐만큼? 여성들이 하는 만큼. as as를 쓰면 만큼의 뜻이죠.
여자들이 하는 만큼 그렇게 많은 소리를 내지도 못하고요. 예, 조금 떨어지니까요. <laughs> 여성들이 그만큼 뭐야? 알잖아요. 남자보다 훨씬 더 거의 어떻습니까? 그렇죠? 한 사십 퍼센트 이상 어떻습니까? 많은 단어를 사용한다고 그러는데요. 예, 이것은 어떻습니까? 그렇죠? 실제로 수다가 많다는 것은 그만큼 뭐 하다는 것입니까? 많은 이야기를 나눈다는 것은, 말이 많다는 것은 그만큼 머리가 빠르게 돌고 있고 성장에 있어서 빠르다는 이야기지 않습니까? 남자는 그렇게 빨리 말을 못해요. 그렇죠? 너무 빨리 말하면 뭐하니까? 이해를 못하니까요. 그만큼 여성들이 자, 내가 예, 어찌됐든 이제 시간이 지나면 비슷해지지만요. 어찌됐든 간에 어떻습니까? 성장에 있어서 여성들은 뭐합니까? 그렇죠? 빠르고요. 그래서 남성들은 여성, 여자아이들만 그렇게 빠르게 말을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 보면 남자들은 이렇게 폭력적으로 때리긴 하지만 어떻습니까? 말싸움하면 항상 지지 않습니까? 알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다는 겁니다. 전교 일 등도 여자가 많이 하지 않습니까? 초등학교 때 보면. 이런 것처럼 남성들은 어떻습니까? 여성들만큼 그렇게 많은 노이즈를 내지 못합니다. 소리를 내지 못하는 거고요. 소음 내지 못하고요. They don't have as much eye contact란 말이야. 여자아이들만큼 그렇게 eye contact를 많이 못한다는 거죠. 됐죠? 여자아이들만큼 많은 eye contact, as girls do란 말이겠죠. 여자아이들만큼 그렇게 많은 eye contact를 이때는 어떻습니까? do는 것은 앞에 나온 동사 have를 가리키지 않습니까? As, 그죠? They don't have as much eye contact as girls do. 여자아이들이 하는 만큼 그렇게 eye contact을 못한다는 겁니다. 그렇죠? 예, 상대방 눈을 많이, 여자아이들은 이렇게 이야기할 때 눈을 보면서 이야기한단 말이겠죠. 하지만 남자아이들은 어떻습니까? 그렇죠? 눈을 보면서 이야기하지 않고요. 예, 남자아이들 세계에서는 눈을 보면서 이야기하면 뭔가 대드는 것 같고 눈 까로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어쨌든 그래서 남자들은 본질적으로 어떻습니까? 그렇죠? 예, 눈 보면서 눈을 마주치면서 말을 못한다는 거죠. 그만큼 뭐하다 여자 성장에 있어서 실제로 예, 그만큼 뭐한다는 겁니다. 성장에서 좀 뒤떨어져 있다는 것은 알려진 사실이라는 겁니다. 비동사의 보어로서 명사 보어를 쓸 거예요. 여기서는. 예, 지금 물론 하고 싶은 말은 되게 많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보어 파트가 지금 배운 거니까요. 여기서는 뭘 썼습니까? males, above males라고 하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비동사에 뭐로 썼습니까? 보어로 쓰인 것을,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또 보어로 쓰인 것을 여러분 살펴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됐죠? 소음을 낸다, make noise 혹은 어떻습니까? 그렇죠? 마찬가지로 have as much eye contact 이렇게 쓰지 않습니까? 그렇죠? Have much eye contact, eye contact를 많이 한다. 이런 말 쓸 때 지금 동작을 나타낼 때는 지금 뭘 쓰지만 동사나 혹은 동사 플러스 목적어를 쓰지만 상태를 나타낼 때는 뭘 쓴다는 겁니까? 지금 나왔듯이 뭐 명사나 형용사 보어를 쓰거나 아니면 전치사 플러스 명사라고 하는 형용사의 형태를 띠는 어떻습니까? 보어를 갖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아시겠죠? 좋습니다.